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저는 이 과학 코너 참 재밌는데.
과학 코너 재밌다는 분들 많아요.
아, 많이 있어요?
예, 그럼요. 예.
그러면 뭐 또 한번 해보죠 뭐.
예. <laughs> 조회수가 좀 안 나와서 그렇지 <laughs> 재미있어.
네. 이건 왜 이럴 과학? 자, 엑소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과커 엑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조회수 올려야지.
아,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많이 꾸미고 와.
알겠습니다.
우리 누님들이 널 좋아하더라.
엄청 좋아해.
<laughs>
더 좀 꽃미남처럼 좀 하고 다녀.
아, 알겠습니다. 네, 이쁘게 꾸미겠습니다.
알았지? 예쁘게 갑니다.
네.
외모로 갑니다.
네.
자, 그리고 양현식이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외모에 자신 없는 과학 communicator 양현식입니다.
뭐 또 그렇게 시작을 해?
아, <laughs> 예, 엑소님 옆에 있으니까 살짝 비교가 되는 게
네. 아, 네. 얘 참 애가 착한데 착한 애들은 재미가 없어요.
예.
네, 착해 애가.
잠깐만 그거 <laughs>
아.
아, 오늘 재밌어?
오늘 뭐 재밌겠지 오늘은. 예.
오늘 기대해 주세요.
아, 진짜지?
네.
아, 좀 재밌게 하자.
아, 네. <laughs>
오늘도 재미없으면 그럼 나도 어쩔 수 없이 체벌한다.
아.
<laughs> 착해.
<laughs>
얘 착해.
아, 10대 같아 진짜 볼 때마다.
몇 대 맞을래?
한 10대라고 아까 하셨으니까 10대.
예.
이 착하잖아 이거
<laughs>
바로 던져주는 대로 바로바로 받아 먹네.
봐. 착하다 애들이.
예.
재미가 없어 착한 애들은.
<laughs>
자, 그럼 오늘 어떤 과학 갖고 오셨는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은 또 양현식 각거님께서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은 제가 짧고 굵게 먼저 하고,
아, 그럴까요?
음.
네, 그죠.
네.
나중에 이제 양현식 각거님께서 준비를 하는 걸로 하고, 제가 준비한 거는 네, 또 우주 좋아하시니까 우주랑 지구의 그 경계, 그 사이 그 경계를 준비했는데, 보통 우리가 뭔가 외계 생명체라던가 아니면 뭐 생명체가 살기 위한 조건 하면 무조건 공기가 있어야 돼, 뭐 물이 있어야 돼, 이런 말만 계속 나오거든요.
재밌게 갑니다. 우주로 가야 돼. 그렇죠. 공기와 물이야.
음.
네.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걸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수백만 종의 지구의 생명체를 살게 해준 눈에 보이지 않는 지구의 보호막 얘기를 해주려고 하거든요.
음.
지구의 보호막.
네.
또 오존층 얘기하겠구만.
아, 제가 오전층 얘기했으면 안 가져왔죠.
좋아, 좋아.
<laughs> 그래서 이 보호막도 많은 분들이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 이 보호막 얘기를 하려면 결국 태양부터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오, 좋아.
음.
네.
근데 이 태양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어떻게 보면 우주의 난로 같은 존재예요.
음.
당장 태양이 없어지면은 이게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지구는 영하 270도까지 떨어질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에너지원의 원천이죠.
그렇죠.
태양이.
음.
그 태양이 와서 그거를 식물이 광합성해서 포도당 만들고, 그게
음.
그렇습니다.
초식동물, 육식동물로 이제 햄버거를 우리가 먹고.
네.
대단하다, 태양.
그래서 이 에너지가 어느 정도냐면 1초 동안 내뿜는 태양의 에너지 고작 1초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음. 음.
1초 에너지?
그 우리 인간이 만든 폭탄 중에서 이제 핵폭탄이 제일 강하잖아요.
1초? 네.
핵폭탄 몇 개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1초에
네, 1초, 고작 1초 태양.
1초
1초다잉.
1초 다잉.
뭐 억 단위로 가겠지 뭐.
1초.
억 단위. Up and down.
한
억 단위 up and down.
500억 가겠습니다.
500억.
500억. 네.
500억 그렇게 대단해?
500억?
아니 핵폭탄인데?
핵폭탄 500억 개 정도는 워낙 크니까.
와, 그렇게까?
500억도 상상이 잘 안 되는데 사실.
나 100만 개 갑니다.
100만 개요?
네.
계산을 해보니까 약 1000조 개 정도.
1000조 개?
1000조. <laughs> 그만큼.
1000조 개가 계속 1초마다 한 번씩 빵빵 터진다고?
그렇죠. 계속 빵빵 터뜨리는 거예요. 이거 거의 매불쇼급인 거죠.
와.
1초마다.
<laughs>
<laughs> 이런 무슨 폭탄.
아, 무슨 폭탄입니다.
<laughs> 태양은 핵폭탄.
아, 좋습니다.
매불쇼는 1000조 개의 웃음 폭탄으로.
와, 그러니까 인간이 뭐 따라갈 수가 없다.
그쵸,
아,
아.
그쵸.
음.
자연에는.
태양 앞에선 겸손해야 되는 거고.
네, 겸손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 20세기 우주과학자들이 태양을 항상 관찰하면서 굉장히 이상한 현상을 발견해요. 이 태양이 계속 빵빵 터뜨리면서 이 태양 입자가 계속 지구를 공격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태양 입자 하면 대표적으로 여기 지금 계속 지구를 공격하고 있는데 뭐 이제 방사선이나 아니면 뭐 양성자, 전자, X선, 자외선 이런 무서운 것들이 지구를
이겁니까? 입자? 아.
음.
계속 공격하거든요.
인간에게는 굉장히 유해한 것들이 많이 쏟아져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정도 양은 과학자들이 대충 계산해봐도 무조건 생명체는 죽을 수밖에 없는 방사선 입자들이거든요.
음.
그거 궁금하다 벌써부터.
아니 근데 태양이 빛의 속도에 가깝게 이걸 뿜어내는데 거의 빛의 속도에 가까이 지구에 오다가 빠르게 오다가 갑자기 지구 바로 앞에서 탁 멈춰버리는 거예요.
우와.
음.
그래서 이거 누가 진짜 뭐 신이 도와주나?
음.
음.
뭔간 모르겠지만 지구 앞에서 딱 멈춰버리는 거예요.
와, 진짜 궁금한데? 이거는. 내 바람 잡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진짜 궁금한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마치 영화의 스타트렉에 나오는 우주선이 외계인 공격을 막는 보호막이나 아니면 뭐 스타크래프트의 프로토스 쉴드처럼 분명히 이건 보이지 않지만 보호막이 있을 거야.
음.
와, 이거 진짜 궁금하다. 야, 지금 야, 도입 너무 좋다.
그렇죠?
진짜 좋다. 농담 아니고.
이거 지금 고추 아가씨들이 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아, 이 다음 코너가 농촌 살리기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여러분 뭐 오해는 하지 마시고 농촌을 살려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면 고추도 살려야 되고.
예. 그러면 이제 고추, 양파 뭐 이런 걸
고추, 양파, 마늘. 네네.
아.
살려야 돼서 아가씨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궁금하니까 이거 우주로 나가보자.
네.
보이지 않으니까 직접 가서 검사해보자. 보호막이 있는지.
예.
그래서 검사를 해봤더니 실제로 지구 바깥에 이 지구를 지켜주는 보호막이 그것도 두 개나 존재하는 거예요.
진짜요?
네. 그래서 이 보호막을 발견한 첫 사람의 이름을 따서 밴 앨런이라는 천체 물리학자가 발견했거든요. 그래서 밴 앨런 보호막이라고 해요.
밴 앨런 보호막.
네, 저는 밴 앨런 대라고도 하고요.
네.
그 예를 들어 수성이나 금성 혹은 뭐 화성인 이런 게 없어요?
와, 이거 너무 훌륭한 질문입니다.
아, 내가 아니, 이거는 나도 할 수 있을 만한 질문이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게 과학자들이 너무 신기한 게
아,
예.
다른 수성, 금성, 화성 이렇게 지구랑 비슷한 친구 행성들 보면은 아무도 없거든요, 이거 보호막이.
응.
와, 그래.
없어요, 아예?
근데 오직 지구만 마치 신이 달아준 것처럼
음.
왜 있을까?
와.
음.
내가 너희들 지켜줄게, 약간 이런 느낌처럼 보호막이 있는 거예요.
와.
어.
아, 진짜 신이 있나 보네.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왜 그럴까? 만약에 이게 없으면 진짜 우리가 수성이나 화성이나 금성에 가면 그냥 피폭돼서 죽어요.
음.
아, 뭐 태양한테 맞아 죽는
음.
맞아 죽는 겁니다.
거지.
음.
그래서 이게 가능했던 이유를 찾아보니까 이 지구 내부의 원인이 있었던 거예요.
음.
지구 내부의 원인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지구 내부를 보면은
음.
네.
우리가 사는 땅이 그냥 다 같은 땅 같지만 여러 겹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지각을 사과로 치면 그냥 껍질 정도밖에 안 돼요.
음음.
어.
음.
그 밑에 맨틀 있고 중간에 핵이 있는데
아, 멘틀 배웠어. 어, 핵
음.
음.
배웠고.
이 핵이 핵심인 게 중간에 내핵이 있고 바깥쪽에 외핵이 있는데
네.
네.
외핵은 너무 온도가 뜨거워서 이 철 니켈 같은 게 녹아버렸어요.
그렇지.
음.
음.
근데 내핵은 온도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압력이 너무 높아서 다시 고체가 됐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이 외핵이 둥둥 액체 상태니까 그 안에 있는 철 니켈이 계속 자전하고 지구가 공전하고 또
음.
음.
내핵에서 뜨거운 게 올라오고 식고 해서 대류를 하니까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음. 그렇겠죠.
그러니까 이런 자기장 성분을 띤 녀석이 계속 움직이니까 유도기 전류가 발생해서 자기장이 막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자기장이.
네,
아 그래서 나침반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렇죠.
음.
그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할 수 있었던 이유도 결국 그 자기장 덕분이었고, 결국
아.
아.
북극 남극 쪽으로 이게 자기장이 뿜어져 나오는데 그게 우주까지 걸쳐져서 보호막이 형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아, 자기장으로 보호막이 형성된 거예요?
맞아요.
아 그러니까 뭐 특별한 뭐 무슨 물질이 있는 건 아니고
오.
여기서 더 와, 이거 정말 핵심의 질문인데요.
아, 잠깐. 아, 이 형 또 고추 아가씨 오니까 또 막 질문.
<laughs>
아니 그러니까 고체가 뭐 있다는 거죠. 예.
<laughs> 야, 질문 막 계속 짜내네. 고추 아가씨 오니까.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자기장이란 건 지구가 하나의 큰 자석이 됐다는 건데
예.
음.
태양이 끼는 이 방귀들, 이 태양 입자들이 전부 다 전하를 띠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방사선 입자들 양성자, 전자 이런 게 플러스 마이너스거든요.
아.
음음.
음.
그러니까 자기장에 끌려가 거기에 다 갇혀버리는 거예요.
붙는 거야?
거기에 이제 그렇죠. 어떻게 보면 자석을 놔두면 거기 철가루가 근처에 있는 것처럼
음.
어.
지구에 못 들어오고 거기에 딱 붙들려 가지고 있어 버리는 거예요.
아, 붙들려 있어. 와.
음.
그래서 이게 또 더 좋은 게 이런 식으로 붙들리니까
음.
어.
이 입자들조차도 이제 두툼한 보호막이 되는 거예요.
아, 입자가 또
음.
음.
보호막이 되고.
그렇죠.
어.
그래서 이 두툼한 보호막 덕분에 이제 이 태양의 1초에 이제 빵빵 터트리는 1000조 개의 핵폭탄 그런 물질이 오더라도
음.
어.
네.
음.
밴 앨런드 덕분에 우리가 약 39억 년 전부터 생명체가 탄생해서 지금까지 수백만 종이 살 수 있었게 된 거고, 이걸 통해서 또 우리가 되게 신기한 걸 볼 수 있어요.
와.
어떤 현상이냐면 이 보호막이 결국 남극 북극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지구 전역이 다 두툼한 보호막이 있는데 딱 남극 북극만 되게 얇아요, 보호막이.
아, 그래?
음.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면 그러면 태양 입자들이 공격을 해도 다 막히는데 남극 북극은 되게 얇으니까 그 사이로는 공격을 하거든요.
아, 이렇게. 아. 어. 예. 예, 취약한데?
아.
그러면 거기에 있는 공기랑 부딪히면서 반짝반짝 산란이 일어나거든요.
음.
아.
그게 뭘까요? 엄청 이쁜.
오로라예요, 그게?
음.
그렇지, 그게 오로라예요.
아, 그게 오로라.
음.
야, 이렇게 또 밝혀졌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방귀를 끼면은 입자가 보호막을 딱 이렇게 보호를 해주는데
네.
음.
하필 남극 북극은 얇으니까 그 사이를 공격을 하는 겁니다. 그게 이런 식으로 오로라로 나타나는 거고, 잘 보시면
아.
어.
왼쪽은 북극 쪽이고 오른쪽이 북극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왼쪽이 얇아서 오로라가 보이고 오른쪽 안 보이죠.
아.
오른쪽은
아.
어.
자기장이 두꺼워서 이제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럼 오로라 있는데 보러 가면은 우리 몸에 해롭겠네.
근데 이게 그 땅 밑쪽은 상대적으로 막 살아가는데 그렇게 해롭진 않은데
아, 그렇습니까?
음.
실제로 북극 쪽으로 항해를 많이 하는 그 비행 승무원 분들 있잖아요. 기장들.
아.
음.
그분들이 백혈병 발병률이 2배 정도
피폭 많이 되죠?
아,
높아요.
아.
그래.
피폭이 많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아.
비폭이 많이 돼서.
예. 만약에 자전축이 조금 더 밑으로 꺾어지면 되게 위험할 수도 있겠군요.
아 근데 그 자전축이랑 그 다음에 자기장이 나오는 거는 완전 달라요.
예. 아, 또 달라요?
그거 달라. 아유, 밥. 하여튼 무식해서 나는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든다.
아, 그래?
에, 다 들지. 다르지, 자전축이랑.
아.
안 해.
아.
형. 이게 왜 해? <laughs>
<laughs> 형 맞아요. 거의 정답이 근접했어요.
아, 맞아? 어.
외핵이니까 그거 축이랑 상관없이 그냥 딱 90도로 그냥 뿜어져 나오는 거거든요.
음.
아유, 야, 설명해 뭐하냐.
<laughs>
나는 치핵밖에 모르겠다.
<laughs>
<laughs>
그래서 사실은 이제 뭐 한 5년 뒤에 일론 머스크가 화성에 간다고 하지만
네.
어.
화성에 그런 자기장 보호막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아, 그 생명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체는 없네.
없고 우리도 살기 힘들지 않을까.
아,
음.
그래서 뭐 그런 것들에 대한 연구를 계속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거 뭐 물, 맨날 생명체의 조건 물 얘기만 했거든 우리가.
그렇죠.
음.
이거 얘기 오늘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기본적으로 이게 안 깔려 있으면 뭐 예.
의미 없어요, 물 있어봐야.
그렇죠.
그렇겠네.
이제 상식으로 밴 앨런대라는 게 있다.
예.
이 정도만 알고 가시면.
밴 앨런대,
밴
네.
예.
요거는 저희가 외워두겠습니다. 밴 앨런대.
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양현식이가 준비한 내용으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조금 가벼운 이야기를 조금 준비를 했었는데 바닷가에 놀러 갈 타이밍이지 않습니까? 요즘에 코로나 좀 주춤해지긴 했지만 이제 피서 갈 타이밍인데 저는 이제 항상 어린 동생들이 이제 궁금한 게 많습니다.
휴가철이에요. 네.
저한테 많이 물어봐요.
음.
형 이거 왜 이래? 얘는 왜 이래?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닷가에서 애기들이 좀 물어볼 만한, 그죠?
아, 조카들이 물어볼 만한.
조카들이 물어볼 만한 질문과 이런 엉뚱한 질문을 한번 과학적으로 한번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조카를 위한 시간이네요.
네, 조카를 위한 시간이죠.
네, 좋습니다.
음.
우리가 보통 이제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목욕탕이나 수영장이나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면은 때가 나옵니다. 그렇죠?
아, 때가.
몸에 이렇게 때가 나올 때가 있는데 한번 기억을 좀 더듬어 보시겠어요?
음.
바다에서 놀다가 나왔는데 때가 나오신 경험 있으신가요?
바다에서?
바다에서 놀다 왔는데 때가 막 나와 몸에.
예.
바다는 없었던 것 같은데.
별로 기억은 없는데.
그렇죠? 만약에 있다면은 때가 진짜 많이 낀 사람입니다.
아, 진짜 많이 낀 사람.
네, 왜냐면 때는 바닷물에서 거의 잘 안 나오기 때문이에요.
아, 그래?
네.
그건 난 몰랐네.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때가 어떻게 나오는지부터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때.
일단 때는 우리 몸에 있는 각질 세포, 버려지는 각질 세포랑
음음.
각질 세포.
이제 피지선에서 나오는 기름, 그리고 뭐 땀, 먼지 이런 것들 합쳐서 만드는 게 바로 때입니다.
음. 음. 밀가루도 좀 섞여 있지 않아요?
밀가루는 왜 <laughs>
없어요?
밀가루
예전에 이렇게 국수 뽑듯이 이렇게 막 뽑혔거든 이게.
밀가루는 어떻게 섞여 있죠?
아니야.
<laughs>
네.
밀면.
혹시 샤워를 밀가루로 하신다면 때에 밀가루가 좀 섞여 있을 수도
어.
네.
예.
있겠습니다.
야, 임마. 엉뚱한 소리 좀 하지 마.
아, 진짜 원래 엉뚱한 소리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과학이. <laughs> 일단 때가 나오려면은 때를 이렇게 불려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근데 때가 어떻게 부냐? 바로 삼투 현상 때문에 부는 거예요, 때가.
어.
삼투 현상 때문에 불어.
삼투 현상. 이 삼투 현상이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 짠 거를 맞추겠다는 거예요.
음.
염분 농도의 균형을 딱 맞추겠다는 거예요.
아, 좌우 균형을
예예예.
그렇죠?
맞춘다.
그래서 만약에 뭐 한쪽이 싱겁고 한쪽이 짜다. 그럼 싱거운 곳에서 짠 곳으로 이제 물이 이동하는 현상이 바로 삼투 현상인데,
음. 음.
그렇지.
우리 몸에 이제 각질층에서 때가 만들어지는데 여기는 이제 좀 짜요.
음.
딴 데보다.
아,
아.
예,
각질층이 좀 염도가 높구나.
아 짭짤하지.
예, 염도가 높기 때문에 이제 물이 이렇게 닿으면은 물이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때가 부는 거죠.
예.
각질층으로 들어가면서.
아 각질 안으로 물이 들어오면서
그렇죠?
아.
그렇겠네.
근데 이제 물을 한번 바꿔볼게요. 바닷물이잖아요.
바닷물.
아.
그럼 바닷물은 더 짜죠.
아, 바다는 더 짜.
더 짜죠. 그러니까 오히려 나가는 거예요.
아.
오히려 그 각질층에 그렇게 물이 잘 안 스며들게 되고 쉽게 말해서 때가 안 부는 거예요.
아. 음.
바닷물에서.
아, 그렇게 되는
아.
그죠.
거구나.
음.
그래서 이제 뭐 스펀지에서 실험한 거 있다고 하는데 그 콩을 수돗물이랑 바닷물에 이렇게 딱 담가봤어요.
아, 뭐가 있습니까?
음.
자, 콩이 있는데 수돗물과 바닷물에 담갔습니다.
그랬는데 예, 이러는데 콩이 둘 다 불긴 했죠. 근데 바닷물과 수돗물의 딱 차이를 딱 보시면은 수돗물이 훨씬 더 많이 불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삼투 현상의 일환이다라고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음. 네. 음.
아, 콩이 더 짜?
그래서 만약에 예.
수돗물보다?
네?
콩이 수돗물보다 더 짠 거야?
그렇죠. 염도가 수돗물보다는 조금 높겠죠.
음.
근데 이제 우리가
뭐 예리하다는 얘기 듣고 싶었니?
<laughs> 진짜 애기 각화드.
그냥 대답만 하네. 질문이 좋다는 평가가 없네.
최훈이 질문 너무 좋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laughs> 그래서 우리가 왜 해수탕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뭐 밀다가 땀을 좀 불리고 때를 불리고 나와서 밀려고 하면은 안 밀리는 거죠.
그래. 아, 해수탕은 안 돼.
그렇죠. 해수탕은 안 된다.
아, 해수탕 안 돼.
아.
그렇죠. 이게 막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아 이게 온도가 문제가 더 뜨신 물에 들어가서 더 몸을 불려보지만
올려봐.
음.
사실 삼투 현상은 이제 온도랑 크게 관련이 없기 때문에 온도가 이제 때가 잘 나온다 이런 거로 보기에는 사실 좀 조심스럽습니다.
음. 음.
온도가 영향을 많이 미친다는 건 좀 조심스럽다.
그래?
아.
삼투 현상만 봤을 때는 별로 영향이 별로 없습니다. 다른 이제 영향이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니, 다른 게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삼투압으로 봤을 때는 거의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 바닷물을 이제 마시기까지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바닷물을 마셔?
아우 엄청 아우 뱉어야지.
마신다면 우리가 만약에 바닷물을 딱 마셨어요. 그럼 아까처럼 이제 염분 농도를 맞춰야 되니까 물이 더 필요하겠죠.
음.
그죠? 그러니까 더 갈증이 날 거고, 만약에 갈증이 나는데도 물 안 먹었다. 그럼 어딘가에서 물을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우리 장기에 있는 물을 빼놨습니다.
아.
그러면서 우리가 탈수 증세가 오는 거예요. 바닷물을 마시다 보면.
아, 그래서 탈수가 오는
음.
그죠?
거구나.
근데 이런 것들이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그럼 안 되는데 바다에도 뭐 포유류가 살잖아요. 조류도 살고, 그죠?
고래.
고래 이런 거 살잖아요. 얘네들은 그럼 어떻게 버티냐는 거예요.
고래는 왜 탈수가 안 와요?
그렇죠. 고래는 바닷물을 일단 안 먹어요. 거의 안 먹습니다.
아, 안 먹어?
그렇죠.
야, 먹는 척 하더니 안 먹었구나, 이놈.
<laughs> 고래가 사냥하는 거 잘 보시면요. 이게 입을 좀 오랫동안 벌리고 있으면서 지금 보시죠. 지금 입을 계속 벌리고 있으면서 바닷물을 다 걸러냅니다.
저 고래.
우물우물하면서 퇴 뱉어내는 거예요.
아, 뱉고 있어.
바닷물을 다.
야, 나 저거 몰래. 이거 우영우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예, 우영우.
<laughs> 네.
네.
그래서 이 먹이만을 먹게 되는데 이 먹이에서 수분을 얻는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 네.
아, 먹이를 통해서.
아, 수돗물 먹는 게 아니 저 바닷물 먹는 게 아니고
그렇죠.
수돗물을 <laughs> 아니
물을 먹는 <laughs> 수돗물을 <laughs>
삼다수 먹는다고 하시죠 그냥. <laughs>
이제
아니 화면에 딱 삼다수가 보이더라고.
아, 예.
네, 미안합니다.
아이, 수돗물을 왜 먹어요?
<laughs> 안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예.
네.
예, 그래서 고래가 먹이에서 물을 그럼 어떻게 얻느냐? 일단 안 짠 먹이만 먹습니다. 네, 자기의 체액에 있는 염분 농도랑 비슷한 친구들만 먹어요.
짜지 않은. 진짜로?
네.
어.
그런 친구들만 좀 골라 먹으면서 이제 염분을 잘 조절을 하고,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바닷물을 좀 먹게 될 거 아니에요.
어. 오.
네.
그렇지.
완벽하게 걸를 수는 없으니까 이런 바닷물은 슈퍼 신장을 통해서 소변으로 배출하게 돼요.
어. 아, 신장의 기능이 아주 압도적이군요.
아주 압도적이에요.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장의 기능이 슈퍼 신장이 아니니까 우리 몸 농도보다 더 농도가 높은 이런 오줌을 만들어낼 수 없거든요.
네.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가능해요.
음.
슈퍼 신장 가진 애들은 가능해서 뭐 바닷물의 2배 정도로 이제 염분이 높은 이런
어. 음.
음.
친구들도 이제 오줌으로 바닷물의 염도를 다
음.
음.
내보낼 수 있다. 네, 그런 얘기를 조금 해봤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동물뿐만 아니라 이제 식물들도 바다에서 좀 버틸 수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죠?
식물, 바다 식물이 있죠.
바다죠.
네.
혹시 그 MC분들 하체에 좀 자신 있으십니까?
하체요?
하체.
아, 저는 하체는 대단합니다.
하체는 대단하시고 다른 그 매불쇼를 자주 보는데 항상 이렇게 좀 놀리더라고요.
대단합니다. 예.
좀
아.
뭘 놀려요?
크기가 조금
내가 작다고? 너 오늘 너 체벌한다 진짜.
<laughs> 수문에 맞겠습니다.
어.
<laughs> 아, 맹그로브 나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맹그로브 나무요? 몰라요.
네, 이 식물은 좀 특이하게 뿌리가 지금 밖에 나와 있죠. 그죠?
어.
이 펄로 된 흙에다가 습도도 높고요.
네.
이 밀물 썰물도 견뎌야 되고 태풍도 견뎌야 되니까 일단 이 친구는 하체가 좀 대단한 친구예요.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얼마나 단단한지 여기에 굴, 어패류, 새우 이런 친구들도 이제 삶의 터전이 된다고 합니다.
음.
이 뿌리가.
음.
이 맹그로브가 바닷물에 잘 견딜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제 필터, 그리고 몸에서 바닷물을 염분을 쫓아낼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요.
네. 어떻게요?
그런 것들을 좀 소개를 드릴게요.
네.
이 친구는 일단 바닷물을 빨아들일 때 물만 빨아들입니다.
오.
염도는 거의 없이.
그거 어떻게?
그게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음이온 교환막 때문인데, 네, 음이온 교환막.
음이온 교환막. 지금 이거 설명해. 이거 너무 어려워. 이런 거 보면.
<laughs> 그 우리가 이제 짠 성분, 특히 말해서 이제 나트륨 이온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를 성질을 나타내고 있어요.
네.
그쵸.
그렇죠. 근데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밀어내고요. 그죠?
밀어내죠.
플러스랑 마이너스는 서로 다 잡아당겨서 딱 붙게 만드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네.
있는데, 쉽게 말해서 음이온, 마이너스 이온으로 만든 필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빨아들일 때 물도 들어올 거고 뭐 나트륨 이온도 같이 들어오겠죠.
어.
음.
네.
근데 그 상태에서 나트륨 이온은 필터에 착 붙어가지고 못 들어오고
아.
아, 참
물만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죠?
어.
신기하네.
물만 들어오게 되는 과정에서 나트륨 이온이 90% 정도 차단이 되고 나머지 10% 중
와.
음.
대부분도 이제 표피 세포에 있는 액포에 갇히게 된다고 합니다.
어허.
그죠?
저기 아까 무슨 전자장비 같은데 식물의 표면에 있다는 거죠?
세포에. 그죠? 그죠? 전자장비 같은 게 필터가 딱 붙어가지고
어.
음.
걸러내는 장치를 해주는 거죠.
그 담수가 이 원리죠.
그죠? 해수 담수화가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해수와 담수화 기술이 또 개발이 되고 있고, 네,
아, 이걸 보고
음.
우리나라에서도 포항공대에서 개발하고 있다고 그래요.
착안했군요.
네, 연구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음. 해수 담수화 기술을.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바다에서 서식을 하는 여러 가지 식물 동물들의 이제 염도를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조카한테 이야기를 해주면 어떨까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애가 착해.
<laughs>
착하다고.
아, 아니 조카가 있어요, 근데 진짜?
없어요, 저는. <laughs>
아니 아까 조카 되게
저는 조카가 없어요, 근데.
아, 소름 돋는 반전.
되게 많은 척하지 않았어? 네.
아, 소름 돋는 반전입니다. 네.
조카 없는 우리 양현식 씨.
네, 고맙습니다.
네.
자, 뭐 이 다음 시간은 우리 좀 농촌 살리기 프로젝트 굉장히 좀 저희가 의미 있는 시간을 마련했는데.
아, 보고 가려고요. 뭐야?
야, 너도 남자다.
아.
이?
<laughs>
남자네.
네. 뭐가 궁금한 거예요? 다음 시간이.
뭐 농촌 살리기가 궁금하죠.
아, 농촌을 살리고 싶었구나.
<laughs> 당연히 농촌 살리기가 이제.
아, 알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